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은 경기도 평택시 칠원동 신촌지구 삼 블록에 추진되고 있는 평택지제역 동문굿모닝힐맘시티 이 차 분양 관련 영상입니다. 동문굿모닝힐맘시티 이 차 분양은 동문건설이 경기도 평택시에서 후분양을 하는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현재 동문건설이 시공하고 있는 후분양 아파트는 현재 공정률이 칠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수요자 선호도가 높은, 수요자 선호도가 높은 중소형대 평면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평택지제역은 동문건설이 총 오 개 블록에 사천팔백삼십삼 가구의 동문굿모닝힐 맘시티를 짓는 대단지 브랜드 타운입니다. 일 블록과 이, 사 블록 이천팔백삼 가구는 지난해 팔월 약 삼 년간의 공사 기간을 거쳐서 입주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 블록 팔백구십육 가구는 내년 정도에 분양할 예정 지역입니다. 동문굿모닝힐맘시티 이 차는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상기 입주 예정일은 시공사의 사정에 따라 변경이 될 수도 있습니다. 변경이 될 수도 있다는 점을 아시고 본 영상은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동문굿모닝힐맘시티 이 차는 전체 물량의 육십사 퍼센트 이상이 칠백삼십 가구가 오십구 타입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동문굿모닝힐맘시티 이 차는 단지 내의 중심 상업시설인 맘스스퀘어는 지하 일 층, 지상 오 층, 총 사 개동 규모로 강남 대치동의 명문 학원타운을 유치해서 저렴한 비용으로 수준 높은 교육 프로그램을 누릴 수 있도록 꾸며져 있습니다. 구독하기 무료입니다. 구독하기 버튼을 누르시고 좋아요를 누르시면은 전국에서 진행되고 있는 재개발 재건축 관련 영상, 그리고 전국에서 가장 핫한 지역, 관심도가 높은 지역의 분양 관련 새로운 영상을 바로 받아서 볼 수가 있습니다. 동문굿모닝힐맘시티 이 차의 건축 규모는 지하 일 층, 지상 이십칠 층, 총 십사 개동입니다. 전체 세대수는 천백삼십사 세대입니다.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동문굿모닝힐맘시티 이 차의 평면 구조는 오십구 타입, 칠십사 타입, 팔십사 타입으로 평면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상기 모집 공고일은 시공사의 일정에 따라서 변경이 될 수도 있습니다. 변경이 될 수 있다는 점을 아시고 본 영상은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동문굿모닝힐맘시티 이 차의 교통환경은 지하철 일 호선과 에스에이티가 정차하는 지제역도 가까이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전철 이용 시에는 강남 수서까지 이십 분대로 접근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일 번 사십오 번 국도와 평택 제천고속도로, 경부고속도로 등의 접근이 용이한 지역입니다. 동문굿모닝힐맘시티 이 차는 인근 산업단지와 근접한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산업단지로 출퇴근이 용이한 지역입니다. 동문굿모닝힐맘시티 이 차의 학구는 걸어서 통학이 가능한 평택 세비초등학교가 소재해 있습니다. 동상로 건너편에는 쌍용자동차 본사가 있고 종합물류단지, 평택 일반산업단지, 안성 원곡산업단지, 송탄산업단지 등 인근의 산업단지가 소재해 있습니다. 그리고 자동차로 십 분 거리에 세계 최대 규모의 삼성 반도체 평택 캠퍼스는 총 여섯 개의 반도체 공장 부지 가운데서 절반이 가동 중이거나 현재 공사 중에 있습니다. 평택지제역 동문굿모닝힐맘시티 이 차의 주변 지역은 기업, 연구, 의료, 주거시설 등이 들어서는 평택 브레인시티 개발이 한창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단지 내 설계는 남향 위주의 동 배치로 평면은 포베이 구조로 평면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평택의 지제동은 고덕 신도시 안에 포함이 되는데 최근 평택시의 이편한 세상 지제역, 이편한 세상 비전센터 포레, 고덕 신도시 제일풍경채 이 차, 호반 서밋, 고덕 신도시 이 차 등 분양 단지들 중에서 이편한 세상 지제역의 경우 평당 분양가는 약 천이백만 원대로 공급이 된 바가 있습니다. 평택지제역 동문굿모닝힐맘시티의 분양 예상가는 올 팔월에 분양했던 이편한 세상 지제역과 비슷한 가격대로 분양가가 형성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평면 구조나 설계, 이미지 등은 소비자의 개략적인 이해를 돕기 위한 이미지로서 시공시나 준공 시점에 변경이 될 수가 있습니다. 변경이 될 수도 있다는 점을 아시고 본 영상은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경기도에서 분양하고 있는 아파트 관련 중에서 금년 구월에 분양 예정인 아파트 단지 중에서 대우건설에서 영흥공원 푸르지오 파크 비엔을 분양할 예정입니다. 영흥공원 푸르지오 파크 비엔은 지하 이 층, 지상 최고 이십오 층, 전체 총 십삼 개 동입니다. 전체 세대수는 천오백구 가구로 조성이 될 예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현대건설에서도 경기도 광주시 삼동 일 지구 비투 블록에서 힐스테이트 삼동역을 분양할 예정입니다. 힐스테이트 삼동역은 지하 오 층, 지상 이십 층, 총 칠 개 동입니다. 전체 세대수는 오백육십오 가구입니다. 이 지역은 서울로서의 접근성이 상당히 좋은 지역입니다. 경기도의 영흥공원 푸르지오 파크 비엔과 현대건설에서 시공하는 경기도 광주시 삼동 일 지구의 힐스테이트 삼동역 분양 관련 소식은 다음 영상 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둔촌주공 재건축 아파트 단지 바로 옆에 조성이 되는 삼익빌라 재건축 관련 최근에 포스코 건설로 시공사가 선정이 되었습니다. 다음 영상은 둔촌 삼익빌라 재건축 관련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을 보시려면 구독하기 무료입니다. 구독하기를 꼭 누르시고 좋아요를 누르시면은 전국에서 가장 핫한 지역의 분양 관련 새로운 영상을 바로 받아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